안녕하세요 여러분, 호비입니다. 오늘은 제가 이렇게 이벤트 영상을 진짜 진짜 오랜만에 가지고 왔는데, 이벤트 참여하실 분들은 설명 참고해주시면 될 거고, 일단은 진짜 음, 오랜만에 가져와서 되게 좀 많이 가져와 봤어요. 일단은 출처 모르는 것도 요 정도 정도는 되고, 어, 그래도 이해 부탁드립니다. 여러분들 위해서 이렇게 가져온 거기 때문에 일단은 하나하나 보여드리도록 할게요. 일단 먼저 슬로건부터 보여드릴게요. 슬로건은 출처를 잘 모릅니다. 이렇게 간지 뿜뿜 김석진 이거 한 장, 그리고 이거는 이렇게 지민 오빠, 뒤에는 박지민이라고 이렇게 써있고, 출처를 모르는 것들부터 보여드리도록 할게요. 일단은 이것들은 다 출처를 모르고 자세히 보여드리기 위해 카메라 이렇게 박스를 치웠고, 저는 이거 출처 모르는 건데 그 점 이해해 주시기 바랍니다. 초점이 잘 안 맞아서 출처를 알았는데 까먹었을 때도 있어가지고. 그다음에 이거 김태형 도무송, 이런 식으로 들어가고요. 출처는 이 정도 모릅니다. 그리고 이게 제가 똑같은 게 몇 번 나올 수 있는데 그 점 양해 부탁드릴게요. 따로 말씀 안 드리는 거는 제 출처니까 그렇게 알아두시고, 친별님 출처, 사월님 출처, 친별님 출처, 슈잉님 출처, 사월님 출처. 이거는 시리즈고, 약간 이런 식으로 도안 다 비슷하다고 생각을 하시면 되는데 이렇게 돼 있고, 왕개슈비님 출처, 제 출처 이렇게 들어갑니다. 그리고 또 제 출처가 또 엄청나게 많이 들어가는데요. 이렇게 들어가고, 제가 처분식으로 가져온 거라 이건 하자가 좀 있는 것들 모아놓은 겁니다. 아, 이거 블랙콩님 출처 없어. 이거 제 출처, 가빈 언니 출처, 공식 스탠드. 이거는 출처 기재 안 해도 된다고 하신 거고 이렇게 있습니다. 슬로건이고요. 그 다음에 제 출처, 이거 폴라로이드 네 장 정도 들어가고, 이거 따심님 출처 반스, 이거는 모르는 거. 이 정도 들어가요. 친별님 출처 없어. 이거는 제 출처, 이거는 가빈 언니 출처 도무송입니다. 단님 출처, 제 출처, 샬롯님 출처, 슈잉님 출처, 신별님 출처. 아까 들어갔던 거 거의 다 두 장씩 더 들어가고요.
은꽃님 출처 엽서, 아니 닫고 들어가고, 이제 이제부터는 그냥 제 출처, 아니 출처 따로 말씀 안 드리는 거는 제 출처라고 생각해주시면 돼요. 남준 오빠 핀버튼 두 세트, 지민 오빠 핀버튼 두 세트, 정국 오빠 하트 핀버튼 두 세트, 호석 오빠 얼빡 핀버튼 두 세트, 윤기 오빠 핀버튼 세 세트. 아까 찾아보니까 요거가 남아있더라고요. 요것도 더, 더 들어가고요. 이거 제 출처 이런 거 들어가고, 마지막으로 가빈 언니 출처 들어가고, 이거는 출처 모르는, 아 이거 퓨어님 출처일 거예요. 이렇게 해서 이벤트 어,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고, 일단 되게 정신없었는데 여기까지 어, 봐주셔서 감사드리고, 일단 당발이나 뭐 자세한 것들은 다 설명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. 어, 그리고 어, 이제 페르소나 때문에 이벤트를 여는 것 같아요. 일단 여기서 영상 마치도록 할게요. 안녕!